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 준비되셨나요?
하하! 파도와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었죠.
What? 아니, 어째서 해적이 안 나오는 거야? 어째서? 여러분, 나도 참지 못하겠잖아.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어우, 나이스. 일단 상점 좋아. 아, 근데 퀘스트. 잠깐만. 인도의 홀? 해적 둘이 생깁니다? 나 패치스인데? 오호. 요건 좀 맛이 있을지도? 주문을 근데 5회 시전을 해야 되네? 그러면, 과실독차지를 쓰고, 요 녀석이 해적이니까, 조지면은 영능까지 다 쓸 수 있긴 하거든요.
황천으로 날려버려라.
건투를 빌게요.
오예, 이겼다. 개꿀. 과실 독차지를 무시하지 말라고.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과신? <laughs> 나 이번 턴에는 이길 자신이 없긴 한데. 이건 아닌 것 같아. 뭐 퀘스트를 지금 당장 뭐 무리해서 깬다 하기보다는, 아니 이거 뭐 요거 사고 영능 누르고
오, 황금이 최고야.
요렇게 하면 일단 깔끔하긴 함.
건투를 빌게요.
밤에 대충 주문 하나 쓰면은 깨지겠죠.
소질이 있으시군요.
영능, 히드라나 강골? 포병?
<laughs> 표정 연습할 시간이군.
이대로 계속 가시죠.
와우! 뭐해? 뭐지? 뭐 하는 거지? 그냥 무조건 우승인데? 와, 아니 뭐야? 야, 뭐 하는 거지? 그냥 저 그냥 무조건 우승인데요?
돌아오셨군요.
저기서 우승을 못할 수가 없거든요?
밖은 좀 어떤가요?
지리네 그냥? 뭐야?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 사랑의 멜로디.
최선을 다해볼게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터뜨리기 시작했어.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넌 잘릴 거야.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하, 사랑의 멜로디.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
우리도 상황이 안 좋은 건 아니긴 한데, 아, 얘가 너무 넘산데요? 그러니까 브란이 그냥 너무 사기를 쳤어. 남들보다 돈을 한 4배? 아, 진짜 미친놈인데 저거. 감당이 안 되는데.
오르시시여, 내 복수를 해다오.
어떻게든 빨리 테시스 찾아가지고 우리도 무한돈 굴려서 좀 이기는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나올 건 다 나오긴 했어요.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황천으로 날려버려라.
해적판이라고? 아니야, 빌린 거야.
우리도 돈 복사 좀 잘 되긴 한다. 얼마야? 다른 아군 해적수만큼 반복합니다. 1, 2, 3, 4, 5, 6, 7골드 얻을 수 있고, 브라는 아무래도 정령 아니면은 칼렉 둘 중에 하나를 할 텐데,
건투를 빌게요.
그냥 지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겠다. 테스는 브란한테서 뺏어온 건가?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안 돼! 왜 지금 나에게 이런 시련을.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지금 신을 만나버렸어. 잠깐만. 지금 만나면 안 되는데? 일단은 이 으르렁니 최대한 풀어보자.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그렇지?
등골이 서늘하지 않나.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저도
짱짱한 돌.
물 한 잔 마실래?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내려와.
전등을 활용할 준비 되셨습니까?
이게 어렵다고.
해적판이라고? 아니야, 틀린 거야. 사랑의 멜로디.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빨렉 전환. 어? 얘 뭐해? 와! 근데 사이드 긁었어 일단은. 졸라 못해 얘. 아니 뭐지 얘? 아니 메탈헤드하고 다 어디 갔어? 아니 이거 너무, 아니 이거 무조건 우승이었는데 이 친구 아니 너무 실망스러운데? 아니 어떤 삶을 살아왔던 거야 친구야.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니 이거 너무 너무 아쉽습니다 진짜로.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뭐 하나는 풀린다는 마인드로 선전한 거래상 미리 사놓을게요. 뭐 하나는 풀리겠지. 뭐 히드라가 풀리라는 건 아니었는데? 저기요? 하나는 풀리겠지. 저 하나는 어이씨 개같은. 아니 니가 풀. 이거는
카드는 거짓말 못한다고.
아, 꼭 2원일 때 기어 나와요. 진짜로. 열받아, 진짜. 아, 진짜. 꺼져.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그레타 좋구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하하, 넌 잘릴 거야.
해적판이라고? 아니야, 틀린 거야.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일단 히드라 천복가기. 네, 아무도 못 갔고요. 살았네? 영줄이 아주 긴 친구야.
아, 잠깐만.
소질이 있으시군요.
지금 만난 거 너무 안 좋은데?
판이라고?
하필 지금이야?
아니야, 틀린 거야.
아, 얼방이 딱 사라졌잖아. 나한테 왜 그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카드는 거짓말 못한다고.
아주 좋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라고.
최선을 다해볼게요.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내 취향은 금리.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너 같은 놈 여기서 살아남지 못한다.
밸런스, 땅콩 먹을래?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아, 넌 잘릴 거야.
오, 황금이 최고야.
하, 사랑의 멜로디. 하, 사랑의 멜로디. 해적판이라고? 아니야, 틀린 거야.
이대로 계속 가시죠.
뭐야? 걔 허접 찌끄레기인데 얘? 뭐지? 나만 긴장하고 있었나? 나만 혹시 나만 두려움에 떨고 있었나? 뭐야? 어허 참.
소질이 있으시군요.
말 못한다고.
땅콩 먹을 사람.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편이라고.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카드는 거짓말 못한다고.
해적판이라고? 아니야, 틀린 거야.
내 취향은 금리, 내 취향은 내 모자의 골드, 내 모자의 골드.
행운의 여신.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최고야.
행운의 여신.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자? 바뀌었다. 야, 바뀌었다.
황금이 최고야.
<laughs>
사랑의 멜로디.
패티스에서 들창고로 바뀌었다. 졸라 웃기네.
난 달릴 거야.
<laughs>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의 골드.
그레타는 좀 아껴놓고.
해적판이라고?
아, 어이가 없네.
아니야, 틀린 거야.
전등을 활용할 준비 되셨습니까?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우리의 호의를 무시하겠다고?
돈이 너무 많아요.
황금이 최고야.
사장 연습할 시간이군.
금리, 내 모자의 골드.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What? 무시요.
사랑의 멜로디. 사랑의 멜로디. 해적판이라고? 아니야, 틀린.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템바라가 좀 센가? 근데 이게 해적이 문제점이 성장이 진짜 좆 구리긴 하거든요. 사실상 손장난 거래상만 크고 있어가지고 정령한테 찢길 수도 있단 말이야.
소질이 있으시군요. 꼭 먹을래?
말 못한다고. 우와, 정말 아슬아슬했어.
땅콩 먹을래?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한다고.
부딪혀봐라.
해적판이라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넌 살릴 거야. 고래가 나타났다.
사장 연습할 시간이군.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내 취향은 금리, 내 취향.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와, 행운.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선을 하지 않나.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사장 연습할 시간이군.
고래가 나타났다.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황금이 최고야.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의 골드.
넌 살릴 거야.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의 골드.
정령이 정령 딸깍딸깍 하면 돼가지고
날려버려라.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사랑의 멜로디.
사랑의
정령이 좀 더 효율 좋긴 해요.
난 달릴 거야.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위험한데?
조심하세요.
근데 상대가 그냥 겁나 허접이야. 어우, 질뻔.